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미리 축하드립니다. 2026년 병오년 새해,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 게 아니라 자다가 돈벼락을 맞게 될 분들이 여기 계십니다. 로또 1등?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올해 내 주머니로 그 운이 들어옵니다. 올해 2026년은 병오년, 즉 붉은 말의 해입니다. 그냥 말이 아닙니다. 불꽃을 휘날리며 달리는 아주 강력한 말입니다. 이 기운은 속전속결, 막혔던 돈줄이 순식간에 뚫리고 생각지도 못한 횡재수가 폭발하는 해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엄청난 불말의 기운을 등에 업고 달릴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딱 세 가지 띠를 호명하겠습니다. 본인 띠가 나오면 두 번 터치하세요. 먼저 3위입니다. 바로 호랑이띠 여러분입니다. 그동안 마음고생 많으셨죠? 문서운이 꽉 막혀서 답답했던 분들, 올해는 그 문서가 돈이 되어 돌아옵니다. 부동산 매매나 계약에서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아주 길한 운세입니다. 다음 2위는 개띠 여러분입니다. 올해 개띠는 귀인이 돕습니다. 내가 힘들게 뛰지 않아도 주변에서 좋은 정보를 물어다주고 뜻밖의 도움으로 큰 재물을 얻게 됩니다. 누가 로또 번호 하나 찍어주면 무시하지 마세요. 그게 귀인일 수 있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2026년 돈벼락의 주인공, 대망의 1위는 바로 말띠입니다. 본인의 해를 만났으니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늘의 창고문이 활짝 열리는 형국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폭발하고 직장인은 승진수, 그리고 투자나 복권에서도 역대급 당첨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말띠 여러분, 올해는 무조건 지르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잠깐 정말 중요한 얘기가 남았습니다. 나는 말띠인데 왜 아직도 힘들지? 하시는 분들 계시죠? 당연합니다. 띠는 넓은 범위일 뿐입니다. 진짜 알짜배기 당첨운은 내가 태어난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간 속에 숨어 있습니다. 같은 말띠라도 로또 1등 사주가 있고 꽝인 사주가 있는 법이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병오년 이 엄청난 불기운을 내가 진짜 받을 수 있는지, 내 사주에 숨겨진 진짜 행운의 숫자는 무엇인지 제가 만든 시스템으로 딱 10초 만에 찾아드립니다. 아래 댓글창 제일 위에 파란색 링크 보이시죠? 그거 누르고 내 생년월일만 입력해보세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오늘 이 기회 놓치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서 대박 기운 쓸어 담으시길 바랍니다. 링크 누르세요.